자, 매월 부산 문화예술의 다양한 이슈와 소식 전해드리죠. 어, 이제부터는 송교성의 문화데이트. 송교성이란 이름이 딱 플랜비를 대신해서 붙습니다. 자, 문화예술 플랜비의 송교성 대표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어, 이제 주요한 문학의 이슈, 정책, 뭐 공연, 전시 같은 이제 정보까지 알려드리는데 사월의 이슈 뭐가 있을까요?
예, 이제 근래 부산에서 가장 핫한 이슈가 아무래도 그 부산 엑스포 유치 뭐 이게 아닌가
그렇죠, 그렇죠.
예.
싶은데, 오늘은 엑스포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음,
그 지난주에 이제 실사단이 방문하면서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다양한 행사들이 또 개최가 되었고 시민들의 관심도 많이 높아졌는데, 어, 이번 엑스포의 주제가 뭐 세계의 대전환, 더 나은 미래를 향한 항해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되게 시의적절하고
음,
음.
중요한 의미와 가치를 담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특히 이제 최근에 이제 문화예술계에서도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런 게 좀 맞닿아 있어서 오늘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예, 예, 음, 예,
예, 오늘은 이제 부산 엑스포의 주제를 문화적 관점으로 다뤄보는 시간이 될 텐데, 어, 우선 주제를 정하게 된 과정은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예, 그 이번 주제를 정할 때 좀 살펴보면 그 십오 인 가량이 모인 워킹그룹에서 열두 번 정도의 회의를 하면서 도출했다고 하는데, 우선 이제 이 세계 엑스포가 이제 단순한 전시 행사가 아니고 당대 사회의 어떤 과제를 제시하고 미래로 나아가기 위한 해결책이나 지속 가능한 발전 방향을 모색을 하면서 그 이제 그에 따른 기술이나 문화적 결과물을 선보이는 행사다 보니까
예.
예, 예,
통상적으로 이제 주제 설정이 상당히 중요한데, 주제와 소주제의 구조로 이루어지고 이런 소주제들이 이제 참가국들의 전시 연출 방향을 구체적으로 제시하게 된다고 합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 차례 이제 회의를 거쳐서 주제를 설정을 했는데, 뭐 당시 이제 회의의 내용에 뭐 저희 또 플랜비에 또 그 분이 참석을 해서 제가 좀 얘기를 들어봤는데, 뭐 코로나 팬데믹 같은 어떤 감염병 사태, 그리고 뭐 기후위기, 생태, 또 뭐 사 차 산업혁명, 또 사회적인 어떤 갈등, 뭐 공존, 포용, 뭐 이런 문제들이 회의 석상에서 많이 논의가 좀 되었다고 합니다.
예, 예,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 아우를 수 있는 그 대주제가 세계의 대전환, 더 나은 미래를 향한, 향한 항해.
예. 음.
예, 요게 이제 설정이 됐습니다. 그동안 개최된 엑스포의 주제들과도 연결된다고요?
예, 그 초기 이제 엑스포를 보면 주로 이제 과학기술 발전을 많이 이제 주제로 삼았다고 하는데, 이제 점차 이제 인류와 환경, 생명, 뭐 삶의 질 향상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그래서 이천, 이천십 년대 이후로 보면 뭐 상해 같은 경우에는 보다 나은 도시, 보다 나은 삶, 그리고 이제 이천십오 년에 밀라노 같은 경우에는 지구식량 공급, 생명의 에너지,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 년 두바이 같은 경우에는 마음의 연결, 미래 창조가 이제 주제였고, 이제 이천이십오 년 예정입니다.
예, 예. 네네.
이제 오사카 엑스포가 생명이 빛나는 미래 사회의 디자인이 좀 주제라고 합니다.
예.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번 부산 엑스포 주제 또한 뭐 이런 생명이나 인류, 환경 뭐 이렇게 연결이 된다고 볼 수 있겠고, 또 최근에 이제 그 감염병, 기후위기, 양극화 같은 어떤 인류가 직면하고 있는 문제들이 단순하게 어떤 점진적인 변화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인 어떤 인식의 전환이 필요하다.
음. 예, 예. 네.
뭐 그렇게 해서 이제 대전환이라는 아젠다가 붙은 걸로 보이고, 그런 점에서 되게 시의적절한데, 특히 이제 항구도시 부산을 표현하는 문구로서 항구도시 부산에서 미래로 출발하자는 의미에서 항해라는 말이 마지막에 이제 붙은 것 또한 상당히 좀 좋다고
음. 네네.
음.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그 말씀을 이렇게 쭉 들어보니까 참 잘 만들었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어, 그리고 또 이 주제를 구현한 이제 세 가지 부제도 있던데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또 주제를 이해하는 데 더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첫 번째 주제는 뭡니까?
예, 우선 자연과의 지속 가능한 삶이 이제 첫 번째 부제인데요. 뭐 그린 에너지를 통해 뭐 탄소 중립 시대를 구현하고 또 뭐 국제 협력을 통해서 기후위기 문제 대응 대해서 대응하자 뭐 이런 이슈들인데, 아무래도 이제 현재 우리 사회가 가장 당면한 문제이기도 하고, 어, 최근 이제 문화예술계에서도 이 기후위기, 생태 문제가 상당히 중요한 주제로 좀 다뤄지고 있습니다.
네네. 네.
예.
그래서 뭐 예술을 통해서 문제의 심각성을 알리기도 하고 삶의 어떤 태도 전환을 촉구하는 예술적인 행동도 뭐 보여지고 있는데, 뭐 요즘에는 이제 작품뿐만 아니라 작품의 제작 과정 자체가 뭐 리사이클링이나 뭐 이런 과정 자체가 주제를 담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사실 이제 부산, 뭐 특히 이제 부울경을 보면 해양과 연결해서 바로 이제 어떤 자연과의 삶에 대해서 고민할 수 있는 좀 의지와 방향을 잘 보여줄 수 있지 않는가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예.
두 번째 주제가 이제 인류를 위한 기술이에요. 어, 핵심, 아주 혁신적인 기술로 인류의 문제를 해결한다. 뭐 이런 뜻이겠죠?
예, 그렇습니다. 이제 뭐 기술, 뭐 테크놀로지를 사회적 관점에서 이제 다시 한번 보자는 취지로 이제 인류를 위한이라는 수식어가 이제 붙은 것 같고요.
예, 예.
요즘 이제 화제가 되고 있는 뭐 챗 지피티나 이런 것만 보더라도 이제 기술의 좀 진화 속도를 더 이상 이제 인류가 따라잡고 있지 못하는 뭐 이런 상황들도 벌어지고 있고, 예술계도 요즘 이제 뭐 미드저니와 같이 그림을 그려주는 에이아이가 막 등장하면서
예. 음.
네네.
또 코로나로 인해서 또 예술과 온라인의 접목이 가속화되면서 이게 뭐 새로운 예술이다라는 논란도 있고, 또는 이제 예술가들이 이제 사라질지도 모른다 뭐 이런 담론들도 오고 가면서 어 되게 이제 걱정도 많고 기대도 많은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인류를 위한 기술은 어떤 모습이 될지 그런 보여주는 엑스포를 좀 기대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음.
예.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주제는 돌봄과 나눔의 장인데, 에, 사회 안전망 구축 또 격차 해소 나눔의 장 이런 거를 뜻하는 거겠지요?
예, 이제 엑스포가 선진국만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뭐 저개발 국가나 또 개발 도상국 등이 참여하는 행사다 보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한 국가 내에서도 뭐 격차 문제나 사회 안전망 문제가 있겠지만 국제사회 수준에서도 불평등 문제와 또 갈등 문제가 상당히 있습니다.
음.
이런 것들을 좀 다뤄보자는 취지가 반영된 것으로 이해가 되고, 특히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원조를 하는 나라로 전환된 아마도 세계 거의 유일한 사례가 아닌가 싶은데, 이 주제가 특히 이제 우리 부산, 피란수도 부산의 의미를 좀 잘 살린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네. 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한국 전쟁으로 되게 힘들 때 우리나라의 어떤 원조 물자가 들어왔던 부산항이 이제 좀 세계를 위한 돌봄과 나눔을 위한 어떤 기술이나 문화예술을 전달하는 새로운 어떤 플랫폼으로 역할한다는 측면에서도 상당히 이제 의미 있는 주제가 아닌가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 실사단들도 돌봄과 나눔의 장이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좀 높게 평가를 했는데 오히려 이제 기후 변화, 기후 위기에 대한 대응 이런 것들을 좀 더 좀 심층적으로 보완을 해라 뭐 이런 요구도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예.
그 이렇게 또 모아서 살펴보니까 굉장히 의미가 있고 대표님도 굉장히 좀 좋게 평가하시네요.
아, 예. 저는 뭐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주제 자체가 좀 시의적절하고 부산에도 되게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고, 향후 어떻게 보면 부산의 도시 발전의 목표 또는 지표로 좀 삼아도 좋을 만큼 뭐 저는 잘
예.
음,
잡혔다고 평가를 하는데, 조금 이제 아쉬운 게 이런 좀 엑스포 주제가 좀 더 시민들에게 좀 가까이 널리 알려지면 좋겠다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물론 이제 뭐 세계의 대전환이라는 문구가 좀 자주 등장을 하고 있지만 세 가지 주제나 이제 구체적인 내용이 아직은 조금 홍보가 좀 아쉬운 측면이 있지 않나 좀 생각을 하고, 아직 최종 유치 결정까지 좀 시간이 남았으니까 어 지금까지는 뭐 시민들에게 엑스포 우리가 유치를 위해서 노력한다라고 이제
예,
음.
홍보에 초점이 맞춰졌다면, 앞으로는 이제 우리 부산에서 개최하는 엑스포는 어떤 시대적 비전이나 방향을 가지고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뭐 예술인들과 함께 연결해서 뭐 창작이나 프로그램으로 좀 선보인다면 시민들이 함께 고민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엑스포를 준비하는 동안에 우리 부산의 어떤 문화적인
음.
예, 예.
품격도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항해가 참 발음이 어려워요.
음. 항해.
예.
<laughs> 더 나은 미래를 향한 항해.
<laughs>
예.
<laughs> 예, 이거 처음 나왔을 때 뉴스 할 때 좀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쭉 하나하나 살펴보면 자연과의 지속 가능한 삶, 인류를 위한 기술, 돌봄과 나눔의 장 이것만 되면은 얼마나 살기 좋은 데가 되는 겁니까?
음, 아우, 세계 최고죠.
그러니까 말씀대로 요런 내용에 대해서도 우리 시민들이 공감할 수 있는 장이 좀 많이 마련되면 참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음,
다음은 이제 우리 사월에 즐길 수 있는 문화 행사 소식들 전해주시지요.
예, 뭐 조금 전에 말씀드린 엑스포 관련해 가지고 뭐 실사단 방문은 끝났지만 남구 같은 경우에는 시민분들을 위한 문화예술 프로그램이 계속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우선 엑스포 예술마당이 이번 주 토요일 십오일 토요일 오후에 대학로, 남구의 대학로하고 또 부산예술회관에서 뭐 스탠딩 개그나 버스킹으로 개최가 되고요.
네네.
예, 예.
또 엑스포 유치기원으로 시작된 유엔미 오륙도 남구 투어 프로그램이 십오일부터 시작해서 십이월까지 계속 좀 진행이 되는데, 어, 사월에는 한정으로 기념품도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네.
부산역에서 출발해서 유엔 기념공원, 뭐 요트 투어, 오륙도 스카이워크 등을 좀 둘러보는 남구와 부산 여행 특공대가 기획한 상품인데요.
음.
음.
한번 인터넷에서 유엔미 오륙도 남구 투어를 검색해보면 좋겠습니다.
네.
예. 그 숲 산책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 엑스포의 기후 위기 생태 주제와도 맞닿아 있는 프로그램 같은데 좀 소개해 주실까요?
예, 그 사회적 협동조합 부산 온배움터에서 세 번째 숲 산책 봄 숲을 걸어요를 이제 내일입니다. 십오일 토요일 오전 금정산에서 개최를 하는데요.
네.
음.
부산 온배움터는 생태와 자립을 추구하는 교육협동조합이고요. 조합에서 이제 이런 부분을 맡고 있는 하늘쌤이라는 분께서 안내하는 숲 산책이라고 합니다. 토요일 오전 아홉 시 범어사 매표소 앞에서 만나서, 어, 좀 진행이 되고 숲에서 좀 나를 천천히 들여다보는 고요한 심의 시간을 좀 함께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신청을 받고 참가비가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부산 온배움터를 검색해서 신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지도 않았는데 부산 온배움터, 하늘샘, 숲 얘기만 들어도 뭔가 치유받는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리고 다음은 이제 기후위기 생태 주제와 관련해서 북극곰 시리즈로 널리 알려진 변대용 작가의 개인전 소식이 있다고요?
네, 그 변대용 작가 개인전 Slow Life 달빛 산책전이 삼월부터 이제 시작을 했고요. 이번 달 이십삼일까지 어, 부산 갤러리 조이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네네.
변대용 작가는 아마 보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하얀색 곰을 좀 소재로 해서 조각 작품을 많이 선보이는 부산의 작가인데요.
음.
이제 멸종 위기에 있는 북극곰을 통해서 위기에 처한 자연 환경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고 이러한 사회적 문제를 조금 아름다운 동화처럼 풀어낸다는 평가를 많이 받고 있는 작가입니다. 그래서 이번 전시는 달빛 아래에서 천천히 걸어가는 뭐 산책과 같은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조각 작품들로 만들어져 있는데 이십삼일까지 해운대구에 있는 갤러리 조이입니다.
예. 사월은 세월호 참사가 있었던 날이기도 합니다. 관련한 추모 문화재 소식 전해주시죠.
예, 부산 민예총 예술행동 세월호 참사 구주기 문화제 다시 피는 꽃으로 소식인데요. 부산 민예총의 예술인들은 온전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이 이루어지지 않은 채 아홉 번째 봄이 왔다면서 세월호 참사의 희생자를 기억하고 진실을 인양하는 문화제를 어, 내일 이제 개최를 한다고 합니다. 오후 네, 십오일 오후 네 시 서면 주디스 옆 하트 조형물 사거리에서 개최를 하는데요.
네네.
부산 민예총의 청년예술위원회 영광, 또 풍물굿위원회, 시각예술위원회, 또 그리고 박종철 합장, 합창단 등 해서 한 육십여 명의 예술인들이 참여하는 문화제라고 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예.
예. 그리고 또 이번에는 아이들을 위한 예술교육 프로그램 부산시립예술단의 꿈꾸는 예술학교 소식이네요.
예, 부산 시립예술단이 이제 부산문화회관, 또 부산시민회관, 또 영도문화예술회관 등에서 사월부터 십일월까지 매월 다양하게 초등학생하고 중학생을 대상으로 공연과 예술교육 프로그램을 진행을 좀 합니다.
예.
우선 시립 합창단에서는 교실 밖 합창 여행을 하고요. 또 국악 관현악단에서는 재밌는 국악, 신나는 국악, 또 청소년 교향악단에서는 재밌는 클래식, 맛있는 클래식, 뭐 이렇게 좀 다양한 어떤 예술 장르의 프로그램들이 좀 진행이 되니까요. 부산문화회관 홈페이지를 한번 참조하셔서 아이들과 함께 신청해 보시고 즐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끝으로 매달 부산의 문화적 명소들을 추천해주고 계시는데 이번 달은 어떤 곳을 추천해 주십니까?
네, 이번 달은 좀 온라인의 어떤 문화 장소를 좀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온라인, 예.
예, 예. 그 홈페이지를 하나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 바로 부산시에서 운영 중인 부산문화포털 다봄입니다. 어, 제가 이 방송을 준비할 때도 즐겨 찾고 하는 포털인데 아직까지는 뭐 시민분들에게 많이 알려지지 않은 것 같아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했고, 부산에서 일어나고 있는 문화예술 행사 소식들을 좀 다 모아두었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음, 네네.
예. 어, 부산 문화예술 행사 정보를 전부 다 모아둔 곳이다 하셨는데 다시 한번 소개 드리, 부탁드립니다.
예, 부산문화포털 다봄이라고 이제 검색하시면 바로 뜨기도 하고요.
네.
네네.
뭐 더블유 더블유 점 부산 다봄 점 넷으로 검색을 하시면 되는데, 들어가 보시면 뭐 오늘의 공연이나 전시 소식을 일 단위, 월 단위로도 다 보실 수 있고, 또 온라인 문화 게시판을 통해서 영상으로 공연 같은 걸 또 보실 수도 있습니다.
음.
네네.
또 온라인 작가 개인전이 있어서 온라인에서 작가의 전시 작품들을 시각예술을 보실 수도 있고, 교육 체험 프로그램을 또 별도로 또 정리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집 주변에서 받을 수 있는 문화시설 뭐 체험 프로그램들을 볼 수 있으니까 한번 접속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사실 뭐 큰 곳은 알아서 홍보를 하는데 좀 작은 곳, 영세한 곳들은 좀 홍보 자체가 좀 미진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한꺼번에 볼 수 있으면은 굉장히 큰 힘이 되겠네요.
네네.
예, 그렇습니다. 이제 그동안은 문화예술인들에게 창작을 많이 이제 좀 지원을 해왔고, 그러다가 이제 좀 창작이 어렵다 보니까 일상생활이 중요하다 뭐 이런 복지 정책이 발달해 왔는데, 뭐 이런 직접적인 지원 정책뿐만 아니라 어, 예술인들을 위한 향유 지원이 요즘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여기까지 이번 달 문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예.
송교성의 문화데이트 여기까지입니다. 문화예술 플랜비의 송교성 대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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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산의 미래.
한 달에 한 번 우리 이렇게 문화 데이트를 하다 보면.